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슈퍼셀의 신작 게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붐비치 프론트라인이라고 해서 슈퍼셀 게임 중에 원래 붐비치라는 게 있잖아요. 그 IP를 가지고 만든 게임인데 정확히는 슈퍼셀에서 개발한 건 아니고 슈퍼셀은 붐비치 IP만 빌려주고 스페이스 에이프라는 다른 회사에서 만든 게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게임이 소프트 런칭, 그러니까 가볍게 open beta test 같은 걸 진행할 예정이고, 저는 슈퍼셀 크리에이터로서 게임을 미리 전달받아서 플레이 해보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슈퍼셀 아이디 연동이 되죠? 다른 뭐 브롤스타즈, 클래시 로얄 이런 슈퍼셀 게임들처럼 슈퍼셀 아이디 연동이 되는 게임이라는 점. 그리고 아마 캐나다에서 소프트 런칭이 될 예정인데 한국에 나오려면 아무래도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어떤 게임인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자! 일단 게임 튜토리얼 지금 들어왔는데 왼쪽에 방향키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병사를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길을 피해서 따라가 볼게요. 여기 물에 떨어질 수 없나? 물에 떨어지지 않네요. 자, 잘 피해서 가면은 이렇게 적들이 있는데 오른쪽에 슈팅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누르고 있으면은 알아서 총을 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리고 총 쏘다 보면은 머리 위쪽에 탄창 게이지 같은 게 닿는데 이거를 이제 잠시 후에 충전을 해요. 적이 없으면은 총을 안 쏘고 적이 있을 때만 총을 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적이 이렇게 바리케이트 뒤에 있으면은 잘 안 맞아요. 그래서 뒤로 돌아가서 이렇게 때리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약간 브롤스타즈 느낌 살짝 있긴 한데 조작 방식이 조금 다르다는 거? 브롤스타즈는 이렇게 조준을 한 다음에 이거 놓으면 쏘잖아요? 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누르고 있으면 계속 총알이 나가요. 공격 버튼이. 그리고 애들이 쏘는 거를 피하기도 막 쉽진 않은데 이렇게 잡아주고 뭐 토큰 같은 게 떨어지네요, 계속. 자, 얘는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야, 포탄 뭐야. 오, 개 아파. 그래가지고 여기 뒤에 숨어가지고 쏘라고 하죠? 여기 딱 뒤에 숨으면은 잘 피가 안 나나봐요. 그래서 이렇게 포탑 같은 거는 세니까 이렇게 뒤쪽에서, 그리고 누적 데미지가 이렇게 점점 올라가네요. 자, 장전해주고 이렇게 하나 박살 냈고, 자, 나머지 하나 맞짱 한번 떠볼까요? 튜토리얼에서 죽으면 어떻게 되지? 죽으면은 맞짱 한번 뜨다가 죽으면은 안 죽나? 안 죽네. 뭐야, 죽어? <laughs> 아, 세계 최초 튜토리얼에서 죽는 사람 등장. 그 다음 이건 뭐지? A 버튼 누르면은
튜토리얼에서 죽는 멍청이가 어딨노?
뭐라고 하는데? 뭐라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나는 시키는 대로 하지 않아. 그냥 가서 부술 거야. 오케이. 자, 그리고 쪽으로 전진하면은 뭐 거점 같은 게 있는데 거점을 들어가면 이렇게 점령 핫존처럼, 브롤스타즈 핫존처럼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점령하면은 이긴 건가 봐요. 뭔가를 지었네. 오케이. 뭐 3초 뒤에 승리. 오케이. 뭐 누군가 쳐들어오나? 오케이. 일단 첫 번째 게임은 한번 죽으면서 <laughs> 승리.
자, 이게 이제 이 게임의 로비 화면인 것 같죠? 지금 뭔가 상자를 얻었어요. 상자 열면은 전설 아이템 나오나? 뭐 좋은 거 나오나? 이렇게 코인 줬고 보석 있고, 새로운 카드 heavy라는 거 나왔고 Assault 나왔고, 또 뭐야 이거 machine gun, 이렇게 새로운 카드들이 등장을 했네요. 뭔가 클래시 로얄처럼. 자, new unit, 새로운 유닛을 업그레이드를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아까 제가 썼던 병사 Assault 같죠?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주면은 이렇게 능력치가 오르고요. 다른 카드들도 이렇게 얻었는데 포탑도 있고, 뭐 얘는 좀 좋은가? Rare troop, 희귀도가 rare인가봐요. 그리고 다른 없는 카드들은 아직 뭐 눌러볼 수가 없네요. 안 떠요. 하지만 정말 다양한 카드들이 이렇게 있다는 거. 자, 그 다음 가운데 텐트 같은 거 누르면은 Headquarter라고 해가지고 클래시 로얄 보시면은 킹타워 레벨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Headquarters 레벨을 올릴수록 뭐 잠금 해제되는 그런 카드들이 있나봐요. 자, 일단 부트캠프 이 네 판은 tutorial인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두 번째 경기 들어왔고요. A 거점이랑 B 거점이 있나 본데 이번에는 heavy 이 친구랑 가볼게요. 배틀. 오케이. 자, move to one of the control point, control point로 가라는 것 같은데, 자, 이 벽조, 이거 끼고 쏘는 건가? 뭐 오나? 오케이, 일단은 야, 이거 먹을게요. 점령 일단 먼저. 이렇게 점령 완료. 오, 뭔가 생겼어. 이거를 지으래. machine gun을 지으래. 600 코인 같은 거 주고, 화폐 이거 이름을 모르겠네. 뭐라고 불러야 될지. 아무튼 자, 애들 몰려온다. 오케이, 그냥 쏩니다. 얘가 이동속도가 느려지는 총 쏠 때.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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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총 쏠 때 이동속도가 느려져. 좀 답답한데 이 친구는? 잘했대 그래도. 자, 그러면 이어서 가봅시다. 자, 여기는 enemy spawn zone이래. 오우, 야, 뭐야, 야, 야. 여기 적이 나온다고 들어가지 말라는데 나 5초 있으면 여기 죽는 거야? 한번 죽어봅시다, tutorial에서. <laughs> 뭐 어떻게 죽는 거야? 어? <laughs> 그리고 애들 적으로 유인해가지고 포탑으로 잡아볼게요. 오, 포탑, 야, 포탑 때리는 거 맞아? 이거 피 다는 거 맞아, 애들? 야, 우리 포탑 왜 이렇게 약해? <laughs> 야, 우리 포탑 쓰레기네, 이거 완전. 자, 그리고 여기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왠지 괜히 가보고 싶어. 바닷가 가면은 살 수 있지 않을까? 바닷가까지 가면은, 아, 3초 뒤에 끝나? 아, 이게 뭔가 활동을 할수록 게임 내에서 돈이라 그래야 되나? 그게 쌓이고 그걸로 machine gun을 짓고 뭐 이런 식이네요. 기지를 건설하고 몰려오는 적들을 막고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나봐요. 일단 상자 또 줬다고 상자부터 열어보라는데 봅시다. 코인이랑 새로운 카드 주나? 새로운 카드? 개 좋은 거 주나? 오! 뭐야? 영웅 카드 같이 생긴 거 나왔어요. 오, epic vehicle.
Vehicle.
영웅 탈 것이라고 지금 armored car라는 게 나왔는데 체력 엄청 높다. 3900? 근데 이것도 약간 건설하는 건가봐요. 코스트가 900이 들어가네. 자, 다음 경기 들어왔는데 이번에는 점령전 하나를 뺏어와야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일단 이걸로 들어가고요. 오! 야, 이거 코인 900개로 오케이. 코스트 900으로 만들었어. 야, 열차 탔어. 아, 열차래. 전차 탔어. 오, 전차 움직이는데? 써볼까? 써볼까? 오오오오오. 오, 자동으로 쏘긴 하는데, 오, 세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임마. 일로와봐, 임마. 야, 나 지금 엄폐 있는 거 아니야? 피 왜 이렇게 다는 거야? 아, 이게 보니까 지금 저 기지를 우리가 침투해서 뚫어내야 되네. 오, AI들이 도와주네. 오케이. 전차 파괴되면 어떻게 되지? 야, 전차 터뜨려봐. 야, 터뜨려봐. 전차 터뜨려봐. 아. <laughs> 적기지까지 점령해버리면서 승리. 야, 이게 탱크도 탈 수 있고 재밌네. 일단 다음 상자에서 또 좋은 거 줄지. 이번에 에어 스트라이크라는 뭔가 마법 카드 같은 게 나왔죠? 자, 얘는 rare power-up, 뭔가 폭탄 투척할 것 같은 느낌이죠? 코스트 500 들어가고요. 그리고 assault 업그레이드 두 번째 단계는 일단 50코인 들어가네요. 이런 식으로 점점 더 늘어나요, 업그레이드 비용이. 자, 다음 판 이번에도 assault로 들어와서 이거를 살 수가 있네. 로켓을 500코인으로 미리 사야 되나봐요. 이 밖에 나가면 못 사나? 야, 안 내보내주네 아예. <laughs> 사고 나갑시다. 오케이. 폭탄 투하러 갑니다. 야야야, 애들 세네. 야, 폭탄 투하! 폭탄 투하! 폭탄 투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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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터지는 거 맞아? 뭐야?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거점 두 개를 먼저 장악하는 팀이 승리하는 그런 류의 게임인 것 같습니다. 붐비치 프론트라인 나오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신규 또 카드 나왔고요. 내 베이스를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2레벨 찍었고 신규 카드들이 열렸죠? 자, 왼쪽 아래 상점에는 역시 슈퍼셀 게임답게 프리 박스 이렇게 매일매일 주는 것 같고요. 그래서 오, 신규 카드도 나왔어. 그리고 붐 패스라는 게 있습니다. 신규 troop, 신규 카드를 얻을 수 있는 패스인 것 같고, 전투 끝날 때마다 코인 10%를 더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걸 사면은. 와, 그리고 이 패스 사면은 모든 카드들이 headquarter 레벨만큼 부스트가 된대요. 제가 1레벨 카드를 들고 있는데 headquarter가 5렙이다 하면은 카드들이 5렙까지 자동으로 오르나봐요. 그리고 보너스 박스들까지 얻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코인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여기에도 크리에이터 코드가 있습니다. 나중에 한국에 출시됐을 때 플레이 해보실 분들은
크리에이터 코드에 마찬가지로 홀릿 HOLIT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코드가 없는데 조만간 생길 거예요, 제 코드도. 그리고 뭐 캐나다에서 soft launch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미리 해보시고 싶은 분들은 캐나다로 VPN 우회해서 다운받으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럼 메가박스나 하나 사볼까요? 60 보석짜리인데 플렉스 한번 가자. 메가박스에서 뭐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코인, machine gun, sniper tower 아까 얻었던 거고, 캐논, 신규 카드 나오나? 신규 카드? 신규 카드? 아, 자, 아무튼 붐비치 프론트라인 카드 종류는 세 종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직접 움직이면서 플레이할 수 있는 troop 타입이 있고요. 아까 점령존을 점령하고 나서 일정량의 코스트를 지불하고 설치를 할 수 있는 이런 디펜스 카드들, 방어탑들이죠. 그리고 troop를 고르고 시작함과 동시에 데리고 다니거나 뭐 마법을 사용할 수가 있게 만들어주는 파워업 카드들, 이런 미사일 로켓 같은 거, 이런 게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뭐 다른 게 더 있을 수도 있죠.
그리고 이렇게 탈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기존과는 좀 차별화된 게임 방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신박해요. 자, 그럼 지금 사람들이랑 매칭 잡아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근데 초반에는 돈이 많이 없네. 야, 그리고 뭐야, 야, 뭐가 많다 지금 사람들이. 야, 얘는 왜 나 따라다니냐? 야, 얘는 뭐야, 힐러들이야? 야, 힐 주는 애들인가봐. 오, 뭔가 계속 쏴주는데 나한테? <laughs> 야, 근데 내가 산 것도 아닌데 왜 나한테 오냐? 일단 가봅시다. 자, 일단 여기 점령, 야, 여기 애들 몰려왔다. 야, 오, 애들 엄청 몰려왔네? 잠깐만, 야, 일단 바리케이트 뒤에 숨어. 숨어서. 야, 저 힐러들야. 저기 가서 죽으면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적당히 때려, 적당히 때려. 야, 이거 어떻게 뚫냐, 이거 애들 다 몰려왔는데, 이거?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뚫어, 이거? 야, 애들 죽지도 않는데, 이거? 야, 저 힐러들 잡아야 되네, 저 힐러들. 야, 이거, 야, 어떻게 잡아, 이거? 어떻게 잡아? 야, 와, 이렇게 발렸네. 야, 내가 2등이다, 그래도. <laughs> 아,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전판에, 뭐야, 나 탱크 있었는데 왜 못 탔지, 탱크? 자, 일단 초반에는 빠른 assault로 시작. 야, 나 탱크, 야, 탱크. 돈이 없다, 일단은. 돈이 없으니까 돈 아껴. 탱크 이따가 타기 위해서 돈 아끼고. 자, 우리 뒤에 힐러야, 저거? 일단 잘 붙어, 따라 붙어. 내가 돌진할 테니까 나만 믿고. 야, 잠시만. 일단 바리케이드 뒤에 숨어가지고, 뒤에 숨어서 쏴, 애들 쏴. 그렇지, 그렇지. 야, 애들 막 그냥 물밀듯이 몰려오는데? 오케이. 야, 잠깐만, 야, 우리 다 죽었어, 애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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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와, 야, 개 아파. 야, 이거 뭐야, 야. <laughs> 야, 쟤 왜 이렇게 세, 헤비들. 이거 랩발 응망 게임인데? <laughs> 랩 차나서 그런가 너무 피가 쭉쭉 나는데? 일단 잡아. 조져, 오케이. 잡았고. 야, 뭐야, 야, 이 차 탈 수 있어, 나도? 야, 뭐야. 같이 탔어, 나도. <laughs> 야, 옆에 있는 운전만 하고 나는 <laughs> 옆에서 총 쏴주면 돼. 야, 개꿀. 와, 야, 이런 게 있네. <laughs> 남의 차 얻어 타가지고 이렇게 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4명까지 탈 수 있거든요, 지금. 와, 이 친구가 차 잘 샀네. 야, 이 친구 운전 잘하네. 야, 좋아, 좋아. 차 안 부서지고 있고, 요즘 차 운전 잘해. 에, 박살난다. 차 박살난다. 야, 내가 잡아줄게, 잡아줄게. 오케이, 잡았고. 야, 먹고, 야, 코인 먹어, 코인 먹어. 오케이. 좋아, 야, 조져줄게. 내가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내가 탔거든, 지금. 디몬 가자. 그렇지. 디몬 뒤쪽에 힐러 자르자. 그렇지. 아, 야, 디몬 이 친구가 게임 할 줄 아네. 나는 그냥 아, 터졌다. <laughs> 야, 디몬, 야, 디몬 어디 갔어? 야, 디몬. 야, 왜 못 내렸어, 운전수. <laughs> 아무튼 이렇게 두 번째 판은 승리. 야, 재밌네. 되게 재밌는 요소가 많다. 자, 세 번째 판은 제가 메딕으로 한번 가볼게요. 메딕이 힐러잖아요, 힐러. 애들 피 채워주면서 한번 가봅시다. 채워줘, 채워줘. 이렇게 때리면은 애들 그게 차네. 쉴드 같은 게 계속 채워지네. 그래서 애들이 나 따라다니면서 피 채워준 거구나. 뭔가 AI 같기는 한데. 일단 얘는 전투 능력은 없을 것 같거든요, 지금 보니까. 쏠 수 있나? 쏠 수 있나? 아야, 못 쏘네. 야, 얘들아. 야, 의무병은 때리는 거 아니야, 전쟁 때도. 잠깐, 야, 얘들아. 의무병 때리는 거 아니라니까? 내가 너네를 치료해주진 않지만. 야, 여기 애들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잠깐만. 야, 얘들아, 얘들아. 우리 팀 어디 갔어? 우리 팀 어디 갔어? 와, 잠깐만, 잠깐만. 야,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야, 잠깐만. <laughs> 죽네. 오케이, 딜러로 갑니다. 그리고 지금 오른쪽 상단에 코스트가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오르기 때문에 좀 아꼈다가 탱크 한번 타러 가보겠습니다. 야, 일단 이번에 탱크 타고 갑니다. 야, 탱크, 탱크. 좋아, 야, 좋아. 좋아, 탱크 탔어. 야, 다 덤벼.
가자 얘들아. 덤벼 덤벼 임마. 어디 탱크한테, 어? 탱크한테 이 900원짜리인데 임마. 오케이, 부셔줄게 부셔줄게 부셔줄게. 오케이. 야, 왜 이렇게, 야, 재장전을 왜 이렇게 자주 해. 오케이. 야, 멀리서 멀리서. 야, 운전 빡세네. 야, 이거 운전 왜 이렇게 힘드냐. 야, 멀리서 내 박살 내줄게, 박살 내줄게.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얘들아, 탱크 수리 좀 해봐라. 얘들아, 탱크 수리 못하냐? 야, 일단 A 거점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이거 얼른 부시면 되겠다. 오케이. 이거 아마 이거 부수면은 포탑들 다 날라갈 거거든요? 오케이, 이거 부수면은, 이거 부수면, 오케이, 그렇지. 포탑 다 날라갔어. 그렇지. 이 가운데 거점만 부수면은 포탑이 다 날라갑니다. 자, 저로.
엄마 좋았어요. 우리 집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야, 앞에서 버텨줄게. 탱크 버텨줄게. 좋아. 야, 우리 탱크 두 대네. 뒤쪽에 한 대 더 있네. 야, 앞에서 버텨줄게. 일로 와봐. 야, 기가 차는 come on. 야, 저거 탱크 잘 잡는 병사인가 보다. 왜 이렇게 세냐 저거. 그래 들고 가서 오케이. 야, 지켜냈다 이거를. 와, 나이스. 야, 우리 잘하는 애들이 많네. 자, 그리고 패스 레벨이 이렇게 오르면서 상자들 열 수가 있게 됐어요. 또 새로운 카드들 나오나? 이렇게 힐 카드 나왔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슈퍼셀에서 나올 신작 게임 붐비치 프론트라인을 좀 보여드렸는데, 이게 지금 개발은 거의 끝났고 soft launch, 그러니까 베타나 알파 테스트 중인데, 캐나다 지역에서 반응이 좋으면은 세계로 더 런칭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중간에 게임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직접 플레이 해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요. 이게 지금 카드들이 제가 많이 없어서 그렇지 새로운 신규 카드들 뭐 이런 거 다양하게 뽑으면은 게임이 더 재밌을 것 같거든요. 나중에 뭐 전투기 나와서 막 날아다닐 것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잘 만든 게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미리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캐나다 지역으로 VPN 우회해서 다운로드 받아서 플레이 해보실 수가 있고, 여러분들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또 다음에 붐비치 포트라인 영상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